강력한 성능과 휴대성의 완벽한 조화, CHUWI 프리북 13.5인치 태블릿 노트북입니다. 무거운 노트북이 불편하셨던 분들께 딱입니다. 인텔 N100 프로세서와 512GB SSD, 그리고 12GB LPDDR5 메모리를 갖추고 있어 다양한 작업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2-in-1 터치스크린 기능 덕분에 텐트 모드나 태블릿 모드로 손쉽게 전환할 수 있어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가벼운 무게로 이동이 편리하며 어디서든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후기에 따르면 배송이 빠르고 제품의 성능도 뛰어나 구매를 만족스럽게 추천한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CHUWI 프리북으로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주머니 속 작은 게임 세상, 크레렌더 P8 미니 게임용 노트북을 소개합니다. 무거운 노트북으로 인해 어깨 통증을 느끼셨던 분들께는 가벼운 선택이 필요하실 텐데요. 그렇다면 이 8인치 컴팩트한 터치 스크린의 매력적인 노트북이 그 해답이 될 것입니다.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어디서든 손쉽게 휴대할 수 있는 이 제품은 강력한 성능으로 고사양 게임도 원활히 구동할 수 있습니다. 이제 무거운 노트북 때문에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미리 설치된 윈도우 11 덕분에 부드럽게 작동하며 휴대성과 성능 모두에 만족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크레렌더 P8과 함께 새로운 게임 세상을 즐겨보세요. 대화면과 고성능의 조화로 게임과 업무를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계셨나요? 이 고민을 해결해줄 게이밍 사무용 파워 노트북 N59095를 소개합니다. 16인치의 넓은 화면은 생생한 비주얼을 제공하며 16GB 램은 놀라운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여기에 윈도우 11 프로가 탑재되어 있어 최신 기술 트렌드를 놓치지 않으면서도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해 본 많은 사용자들은 게임과 업무를 번갈아 하며 뛰어난 만족감을 느꼈고, 이는 최신 운영체제가 지원하는 최상의 환경 덕분이라는 평가가 자자합니다. 이제 당신도 이러한 혁신적인 경험 속으로 들어가 볼 차례입니다. 최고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